국내 주요 그룹 총수들이 연말연시를 맞아 현장을 직접 찾거나 미래 전략을 점검하며 경영 고삐를 죄고 있습니다. 재계에 따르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지난 22일 기흥과 화성 반도체 캠퍼스를 잇따라 방문해 반도체 기술 경쟁력을 점검하며 ‘과감한 혁신과 투자로 본원적 기술 경쟁력 회복’을 주문했습니다. 구광모 LG그룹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지금까지의 성공 방식을 넘어 새로운 혁신으로 도약해야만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의장을 맡고 있는 최태원 SK그룹 회장은 최근 정부 부처와의 만남에서 글로벌 경쟁 판도의 변화와 위기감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대한상의는 글로벌 네트워크 강화를 위해 내년 초 주요 총수들과 함께 방중 경제사절단도 꾸릴 예정입니다. 이 밖에 현대차는 정의선 회장의 진두지휘 아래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기업으로의 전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인공지능을 둘러싼 산업 환경 변화가 가속화한 가운데 국내 주요 기업들도 내년 경영 준비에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뉴스토마토 백아란입니다.